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퍼 머리 교체하는 거 가르쳐 드리려고 그 수선이 의뢰가 와가지고 지금 하려고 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 지퍼 머리는 좀 뾰족한 거죠. 요거는 나일론 지퍼, 우리 추리닝 지퍼 머리 있죠? 그거 교체하는 거고요. 좀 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런 뾰족한 거 교체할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거 각져 있죠? 각져 있는 거 쇠 지퍼예요. 쇠 지퍼. 우리 흔히 말하는 청바지 지퍼. 쇠 지퍼 할 때 각진 걸 쓰고요. 그리고 이렇게 둥그런 거, 동그랗죠? 예, 요거는 우리 플라스틱인데 좀 굵직굵직한 플라스틱 이 교체할 때 쓰는 지퍼예요. 대표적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안에 보면 숫자가 보이거든요. 예, 숫자가 보이는데 이게 뭐 5, 7 이렇게 써 있어요. 제일 많이 쓰는 게 5거든요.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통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지퍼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통에다 담아 놓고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 꽁지 위에 부분 지퍼 이렇게 쓰게끔 이렇게 이런 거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홈패션 지퍼 머리 이런 거는 이제 어떤 거에 많이 쓰냐면 요거는 바지 지퍼고, 요거는 홈패션 지퍼는 뭐에 많이 쓸까? 베개 커버 지퍼 고장 날 때 교체 해줘요. 예, 이런 거. 그리고 여기는 뭐라 써요? 오 역방향이라 써있죠? 역방향 이런 지퍼. 예, 근데 지퍼인데 거꾸로 돼 있는 지퍼가 있어요. 지퍼 2가 보이지 않고 면만 보이는. 나중에 할 기회가 있으면 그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숫자 있어. 두 개에서 큰 거야, 작은 거야?
예, 우리 딸내미가 지금 옆에 동영상 촬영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그러면 이 지금 의뢰가 왔는데 지금 이런 점퍼가 왔어요. 여기 보면 여기에 머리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머리가 없어요. 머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머리를 교체하는데 보통 요 정도 크기는 5호가 있어요. 5호. 그래서 이런 지퍼는 지금 옆에 보면 이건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요거거든요. 요거 뾰족하게 생겼어요. 요거는 이제 나름 디자인해서 제작한 지퍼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판매를 안 해요. 재료상에서는. 이거는 여기 판매, 여기 이 브랜드에 가서 이렇게 교체를 하시거나 하는데 일반 우리 재료상에 가서 살 때는 없어요. 이럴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플라스틱 이 큰 거잖아요. 이런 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둥근 이.
충분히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게 지금 5라고 써 있거든요.
어디야?
5라고 써 있거든요.
어디라네?
네, 5 써 있는데 이거를 하려면 여기 끼워야 돼요. 그럼 어떻게 끼울까요? 요거를 지금 따거나 여기 지금 막혀 있죠. 근데 지퍼가 어떻게 빠졌을까요? 궁금하네요. 여기 플라스틱 여기서 좀 상처가 있긴 한데 여기서 어떻게 빠졌을까요? 지퍼 머리가 여기서 좀 빠졌을 수도 있어요. 여기 틈이 좀 넓거든요. 그래갖고 거꾸로 한번 넣어볼까요? 안 들어가네요. 네, 그래서 펜치로 도구가 어디 갔을까요? 네, 펜치로 도구로 머리를 딴 다음에 잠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도구 리빠라 그죠? 리빠 펜치가요. 리빠로 요건 너무 크니까 요거 닦아요. 요거 한번 따자. 여기 중간에 따는 게 좋겠다. 중간에 요거를 하나를 중간에 잘라서 깨는 거죠. 깰 때는 중간을 딱 깨면 이거 끼우기 편해요. 그래갖고 요 사이로, 원단 사이로 우리 애들이 9시 반에 재우거든요. 지금 8시 반이에요. 그러기 전까지는 워낙 애들 요즘에 동영상 게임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그리고 캐리 뭐 이런 거에 보이시죠? 성공! 한 번에 성공했어요.
어디야?
보세요. 우리 딸내미 볼까요? 예, 옆에서 같이 쪼까지 조심하세요. 그러다 손님 옷 하면 큰일 나요. 예, 그래갖고 성공했어요. 그러면 성공했으면 막아줘야 돼요. 어디를 막아줘야 돼요? 아이고, 잠깐만, 화면이
엄청 되게.
잘 안 되죠? 아이고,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화면이 요 상태에서 이제 여기가 지금 쪼개져 있는 이 상태에서 그냥 올리면 이게 또 머리가 빠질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는 이 도구는 이제 여기 머리를 넣기 위한 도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메꾸기 위한 도구는 이렇게 오므리는 이 도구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게 좀 어두우니까 뭐 굳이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어두운 색깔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보이세요? 이렇게 잡고 요거를 끼워서 오므릴 거예요. 잠깐만.
숫자만 거, 숫자만 거,
끼워서 이렇게
숫자만 거, 숫자만한 거.
해서 이게 끝!
여기에 7이라고 써있다.
혹시나 이게 또 빠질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여기에 7이라고 써있다. 7.
예, 뭐, 근데, 왜 안 내려져? 그러면 이게 지금 불편한 거예요. 그래갖고 항상 내가 지퍼를 쓴다 생각하고 뭐가 문제인지, 그리고 혹시 이거 할 때 어디서 아까 전에 틈이 없었잖아요. 틈이 없었는데 지퍼 머리가 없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이 끝에서 문제가 있는지 한번 이렇게도 한번 해봐야 돼요. 하고 이 지퍼 머리만 교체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수선집에서 3,000에서 5,000원 정도 가격을 합니다. 그냥 요거는 수선 끝. 오늘 이 손님이 맡기시면서 급하시다 그래서 이제 급하게 해달라 해서 급하게 했고요.
이거 무슨
그리고 부수적으로 여기 이렇게 실밥이 나와 있어요. 지금 머리 이렇게 보면 실밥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나이타로 지져줄 건데요. 나이타는 항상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바깥에서 키고 키고 이렇게 갖다 대서 손으로 바깥에서 키고 이렇게 지금 선풍기가 <laughs> 돌아가가지고 그런데 여기서 마무리 해주는 걸로 오늘 지퍼머리 교체하는 거 쉽죠? 네. 보통 5를 많이 쓴다는 거, 지퍼 크기를 보시면 제일 많이 쓰는 거예요. 네, 오늘 지퍼머리 교체하는 거 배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교체하는 거 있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